자, 제가 다낭에 또 왔습니다.
형님, 이 설날 여기는 떼시라고. 아, 이 떼 기간에 도대체 아, 왜 오시는 거예요?
네.
제가 분명히 오지 말라고.
아니, 그래서 온 거예요. 이 다낭에 피해서 와야 될 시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뗏 기간에 오면 얼마나 많은 곳들이 문을 닫았고 평소 다낭하고 얼마나 다른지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나가보시면 확실히 아 다르구나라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네. 네네네.
가보시죠.
충격입니다. 와, 한시장이 지금 문을 닫았어요. 셧다운, 셧다운, 셧다운.
진짜 중요한 거, 금액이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아, 뗏 기간에는 와.
네, 왜냐면 모든 금액이 올라가는, 상승되는 지금 기간이다 보니까 금액이 조금 아쉬울 수도 있어요.
아, 그런 기간이군요. 그래서 떼찌 하라고 뗏 기간인가요?
그런가 봐요. 나 진짜 다, 다 떼찌하고 싶어요.
<laughs> 이런 쓰레기 개그도 받아주는 정말 우리 착한 동생입니다.
안 돌아다니고 싶어 사실은.
와, 지금 여기가 이렇게 닫았어요?
단골집도 닫았어요.
제가 항상 오면 반갑게 인사하는 그 사장님들이 여기 안 계십니다. 와, 이게 다낭까지 왔는데 지금 못 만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알기로도 비행기도 더 비싸졌을 거예요.
네, 훨씬 비쌌어요.
네.
저의 유일한 희망은 이 영상의 조회수라도 잘 나오면 정말, 예, 이렇게 열심히 찍은 거에 대한 보람을 느낄 수 있을 텐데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아마 지금 보시면 신발 가게도 진짜 많잖아요. 저 안에는 아예 불도 안 켜놨어요.
네. 네.
진짜 다 많이 닫은 거고, 신발 가게 한 두 군데, 여기 티셔츠 파는 데 한 두세 군데 정도.
네.
얘는 어때요?
구글에서는 분명히 영업 중이라고 떴는데 이렇게 구글에 있는 정보도 신뢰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단골 마사지 샵인데 문을 닫았네요. 여기가 팁도 없고 또 이십만 동에 한 시간 서비스를 해주는 곳이거든요. 정말 그 친절하고 좋은 곳인데, 아, 떼 기간이 지금 심지어 오늘이 십오 일인데 아직도 이렇게 문을 닫았네요. 다낭에 올 때 피해야 되는 시기 첫 번째가 떼 기간. 정말 놀랐어요. 다낭 올 때마다 좀 이제 불쾌했던 경험이 호객행위 하는 사람들, 아싸 붐붐 막 이러면서 말을 거는데 떼 기간에는 그런 사람들조차 말을 안 겁니다.
네, 없어요.
떼기간은 좀 피해서 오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렸고, 그 다음 또 피해야 될 시기가 있을까요?
네. 우기 때.
우기 때.
한국이 너무 춥다 보니까 딱 여행하시기 좋은 기간이 우기 딱 맞물리긴 하거든요.
네.
보통 십일월에서 저희는 뭐 일월에, 일월 말에서 이월까지는 보긴 하는데 비가 언제 올지 얼마나 올지는 사실 몰라요.
아, 네.
특히나 골프 치시는 분들 예약을 하고 왔는데 비가 온다고 취소가 안 돼요.
네. 비골프를 쳐야 되는군요. 그것도 우기 때는 그냥 오는 것도 아니고 무시무시하게 내리잖아요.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네. 아, 이게 이러다가 이게 지구가 멸망하지 않나 싶을 정도로 정말 어마어마하게 비가 오거든요.
음, 비가 와서 내 일정이 조금 차질이 생길 수 있어요.
또 피해야 될 시기가 있을까요?
이거는 꼭 피해야 되는 건 아닌데 우리나라 한여름
네. 아, 한여름 때.
칠월, 팔월 여기도 여름이거든요.
네. 네.
핸드폰을 딱 봤는데 정확하게 사십이 써있다.
야, 그,
그러면 <laughs> 체감 온도가 사십오거든요. 아니 좋아요. 바다가 너무 이쁘고 호텔마다 수영장이 있고 수영하시고 물놀이 하시기에는 덥다가 들어가야 진짜 좋잖아요. 그런 건 좋은데 관광하시고 이러시기에는 조금 어, 힘들 수도 있겠다라는.
네. 어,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일단 뗏 기간 거의 한 십사 일 정도, 이 기간 동안은 이제 가격도 비싸지고 닫은 곳들도 많아서 굉장히 불편합니다. 택시도 평소보다 좀 잘 안 잡히고, 그리고 의외로 또 사람은 되게 많아요.
예.
문이 거의 다 닫았기 때문에 식당만 가도 막 줄 서서 먹어야 되고, 예.
몰리거든요. 예.
그래서 꼭 피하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가 우기.
오기.
우기인데 굳이 우겨서 오시는 분들, 예, 그런 분들은 고생합니다. 네, 그리고 네, 이런 저질 개그에 웃어주는 참 좋은 동생이에요.
아, 나 웃었어.
예. 그리고 이제 한국의 칠, 팔월 가장 더울 때 시설을 이쪽으로 오시면 더 덥습니다. 예, 그거 좀 염두하고, 예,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런 거를 다 떠나서 다낭은 언제 와도 좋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다낭에서 지금 육 년 동안 생활을 하고 계신 우리 용민 씨가 그 다낭에 대한 정보와 우리 한국 분들에게 그런 꿀팁을 드리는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맞아요.
소개 좀 해주세요.
아주 소소하게, 예, 그래도 형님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네.
다낭 좋다낭, 예, 다낭이 좋다라는 뜻인데 여행 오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저도 이제 여행사도 운영하다 보니까 문의 주시는 분들 이거는 적어도 안 맞게, 정확한 건 이미 맞은 눈탱이는 회복이 안 돼요.
네. 네네네. 네네. 네네. 그거는 회복이 돼요. 네.
맞기 전에 제가 어느 정도 도움은 드릴 수 있지 않을까.
네.
예.
어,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는 오히려 제가 얘 눈탱이를 치고 다닙니다. 네, 이거, 이거 얘가 샀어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 믿고 문의하셔도 되고, 카톡 문의할 수 있는 거 알려주신다고 하셨잖아요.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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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여기다가 문의 주시면 됩니다.
요 카톡으로 여러분들 상담하시면 됩니다. 장난으로는 보내지 마시고 진짜 다낭 오실 분들은 저 믿고 진짜 하셔도 돼요. 많이 도와주세요. 제가 얘 앞에서 계속 가오 잡고 있거든요. 가오 잡고 있는데 안 늘어봐. 그럼 제가 뭐가 돼요. 여러분들 좀 많이 구독해 주시고 앞으로도 다낭에 대한 좋은 꿀팁, 정보 이 친구와 함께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